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법률사무소 태안입니다. 도박으로 인해 갑자기 빚이 커져버린 경우 과연 해결이 될지 불안한 마음으로 연락을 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도박으로 생긴 채무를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을 통해 현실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파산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파산에는 면책 불허가 사유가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도박으로 재산을 탕진하거나 채무가 과다해진 경우입니다. 따라서 도박빚은 파산 절차에서는 면책이 인정되기 어렵고 실무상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개인회생은 상황이 다릅니다. 개인 파산과 달리 개인회생에는 도박 채무는 불허한다는 규정이 없습니다. 즉, 도박으로 인해 채무가 생겼더라도 개인회생 신청 자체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문제는 다른 곳에서 생기는데요. 법원은 개인회생을 심사할 때 최근 1, 2년치 통장 내역과 카드 사용 내역을 모두 제출하도록 요구합니다. 그래서 도박 내역이 있다면 그대로 확인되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경우 법원은 도박에 사용된 금액 전체를 청산가치에 반영하라고 요구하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 도박으로 사용한 금액만큼은 변제 계획 안에서 최대한 갚아라라는 의미가 됩니다. 인터넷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글 중 하나가 도박이면 원금 100%를 갚아야 한다. 기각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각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원금 100% 변제도 일부 사례에서만 나오고요. 예를 들어 도박 사용 금액이 매우 크고 시점도 최근이라면 법원이 변제 기간을 최대 5년까지 연장하도록 요구하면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갚도록 조정할 수 있죠. 하지만 도박액이 수천만 원이라도 소득이 월 200만 원 수준이라면 최저생계비를 제외하고 실제 납부할 수 있는 금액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결국 100% 변제를 강요할 수는 없는데요. 법원은 현실적으로 납부 가능한 범위 내에서 계획을 승인하는 방향으로 판단합니다. 도박 사용 내역이 있는 경우 법원이 매번 요구하는 보정이 있습니다. 바로 도박 중단을 위한 치료 및 상담 기록 제출인데요. 실제로 법원에서도 다음과 같은 안내가 자주 나오곤 하죠. 여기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곳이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입니다. 전화 상담, 대면 상담 모두 가능하며 상담 후에는 상담 확인서가 발급됩니다. 이 서류를 개인회생 신청서와 함께 제출하면 법원에서도 훨씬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개인회생은 매달 변제금을 성실히 납부하면서 자연스럽게 도박과 거리를 두도록 도와주는 장치이기도 한데요. 충분히 해결 가능하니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법률사무소 태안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회생파산 전문 법률사무소 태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